먼저 질병 대책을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예방접종과 기생충 방제입니다. 반려견의 예방접종은 보통 생후 사십 일에서 사십오 일 정도에 처음으로 실시하는데요. 필수 예방접종은 다섯 가지로서 기본 질병을 예방하는 혼합 백신과 코로나 장염, 전염성 기관지염, 신종플루, 광견병 등의 예방접종을 해야 합니다. 예방접종 시기나 간격, 추가 접종 등 자세한 사항은 가까운 동물병원에 문의하는 것이 좋습니다. 예방접종 전에 미리 목욕을 시켜주며 접종 후에는 최소 삼 일 정도 목욕과 산책을 금지하고 안정을 취하는 등 컨디션을 조절해주는 것이 좋습니다. 구충제는 생후 팔 주령부터 먹이는데요. 한 달에 한 번 정도 심장사상충을 포함한 내부 기생충의 감염을 예방할 수 있는 종합 구충제를 먹이고 피부를 수시로 살펴보아 외부 기생충을 방지하는 것이 좋습니다. 또한 질병관리 기록부를 만들어서 예방접종과 구충제 먹는 날 등을 정리하여 지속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
네, 예방접종을 하고 난 당일부터 삼 일까지는 백신에 대한 과민 반응이 나타날 수 있고요. 어, 특히 구토나 설사, 얼굴이 붓는 것처럼 과민 반응이나 백신에 대한 부작용이 나타나는 것 같으면 동물병원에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.